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가축 분뇨 관리 선진화 종합대책 담당 국장님께 직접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여름에 8월 한 달 동안 지역구에서 농축산민을 엄청 만났습니다.
예.
만났는데 가장 큰 민원이 환경부의 이 축산 그 분뇨 처리 대책 이거 가지고 굉장히 불만과 어려움을 많이 해소했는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 농림부와 협의를 해가 금년 5월 3일 날 종합대책 마련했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주요 내용이 그러면 축산 분뇨에 대해서 방향이 처리 시설입니까? 재활용 자원화입니까?
종합적인 여건을 고려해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주로 추진한 거는 처리시설 쪽에 위주로 추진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자원화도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처리시설과 자원화 시설을 같이 중점을 둬서 추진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처리 시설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지원해서 이제 만들어 주죠.
지금 하고 있는 방식, 예.
만들어 주죠. 그러면
자원화 시설에 대해서는 지역 농협을 통해서 자원화 시설, 예, 처리 시설을, 예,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원 안 놔두고요. 시설, 그 처리 시설만. 예. 그러면 가동비는 개인이 부담하나요, 축산민이?
지자체에서 일단 부담을 하면서 아마 그 처리비 일부를 농가에서부터 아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게 다 코스트거든요. 또 이게 공동이 있고 개인 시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개인은 그 운영비를 그러니까
개인은 지원하지는 않습니다. 운영비를 지원할 수는 없는, 그러니까 스스로,
그러면은 축산민은 그게 다 코스트에 들어가니까 무단 방류도 시설을 갖춰도 무단 방류하는 그런 우를 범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죠?
하지만 의원님
예.
운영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니, 제가 잘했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
자, 그러면 지금 가축 사유 제한구역 지정 고시를 자꾸 이제 하겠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이런 제한구역에 들어서 있는 축산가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기존 시설은 가급적이면은 이전을 원칙으로 하는데,
이전하면 정부가 지원해 주나요?
기존 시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고민을 해야 될 사항이고요. 아직 지정할 대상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도 그 상수원 보호구역이라든가 이런 데는 가축 제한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되는 것이 수변구역입니다.
예. 예.
아직 그 구체적으로 그 지역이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에 대해 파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그러면 계속 일해야 할 작업이네요.
검토를 해나가겠습니다. 예.
예, 작업하시면서 좀 중간중간 좀 저한테 보고를 좀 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게 신고 용어 쓰기도 하고 허가 쓰기도 하는데 축산가를
예.
보통 이제 신고한 것보다 이상으로 이제 면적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보통 그런 경우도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거는 이제 건축법 위반에 되어 있는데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건축법 위반 부분은 국토해양부하고 이제 상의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농식품부가 그 새로운 규정안을 만들어서 그 국토부하고 협의를 하는데 저희가 중간에서 같이 그 협상을 하는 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그것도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 있다는 말씀이죠.
그거 진행 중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같이 좀 진행 과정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끝으로 지금 만약에 처리 시설이 하면 이제 기준이 이상, 환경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걸 어떻습니까? 지금 지역 농민들 얘기는 한꺼번에 확 정확한 기준보다는 조금 점진적으로 높여지는 기준을 정하면 어떠냐 하는 의견도 있던데.
예. 입법 예고한 이후에 그런 의견들이 들어왔고 관련 단체에서도 의견이 제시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점진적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를 하고 있고 어느 정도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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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높여가는 방향으로, 점진적으로 높여가는 방향으로.
예. 예.
이제 그 공동 처리 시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른바 그 님비 현상입니까?
예.
서로 우리 지역에 안 하려는 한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시려고 그래요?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 기술적인 부분으로 우선 해결을 해나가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방류라든가, 그러니까 냄새라든가 그런 부분들, 그 방류하는 부분들이 가급적이면은
예. 아니, 우선 그런 처리 시설, 가축 분뇨 처리 시설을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뭐 아무데도 그걸 동의를 안 한다, 주민들이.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거거든요. 이 중앙에 있으면 잘 모릅니다. 당연히 해야 된다, 축산민도 해야 된다라고 인정을 하는데, 어느 지역에 설치할 거냐 갖고 어느 주민도 동의를 안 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런 문제를 중앙에서 좀 파악은 하고 계시는지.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지자체에서 이제 설치 책임자가 지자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고민을 하고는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 그 말씀하신 것처럼 획기적인 안을 마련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하여튼 결론적으로 장관님, 이 문제는 우리 환경 문제도 우리가 또 보살펴야 되고, 저는 뭐 농민들 축산민은 참 우리 식량 안보와 관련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떠한 코스트가 있더라도 사실 축산하고 농업을 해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런 농민, 농축산민의 어려움도 같이 헤아리면서 특히 축산 분뇨 처리 시설을 좀 윈윈할 수 있는 방향에서 계속 검토해 주시고 저하고도 계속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저희 환경부뿐만 아니라 관계부처하고도 잘 협의를 하고 의원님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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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협의할 때도 좀 알려주시고 저희들도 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한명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